식물원에 놓인 화분과 나무가 거세게 흔들립니다. 작업을 하던 사람이 하던 일을 멈추고 주변을 둘러봅니다. 같은 시각 도로를 비추는 씨씨티비도 크게 요동칩니다. 갑작스런 진동에 달리던 트럭이 속도를 낮춥니다. 오늘 오전 여덟 시 이십육 분쯤 전북 부안군 남남서쪽 사 킬로미터 지역에서 규모 사 점 팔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. 올해 한반도와 주변 해역에서 발생한 지진 중 규모가 가장 큽니다.
정말 제가 듣지 못했던 그런 소리, 이게 천둥 소리도 아니고 커다란 출애라가 우리 집을 들어받은 줄 알았어요. 소리가 그렇게 컸고 건물이 흔들리기 시작하는데요. 난생 처음 겪어봐가지고요. 너무너무 놀래가지고.
발생 깊이는 팔 킬로미터로 비교적 얕아 흔들림이 컸습니다. 이번 지진으로 진앙지인 전북 지역이 가장 크게 흔들렸습니다. 전북에서는 거의 모든 사람들이 진동을 느끼고 그릇과 창문 등이 깨질 수 있는 진도 오가 관측됐습니다. 부안과 인근 지역에서 벽이 갈라지고 유리창이 깨지는 등 피해가 잇따랐습니다.
아침 식사를 하고 있는 중에 우르릉 하는 폭발하려고 하는 그런 소리들이 좀 크게 났어요. 어, 이거 지진인가 보다 하고 리모델링을 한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이제 세면트 이렇게 다시 발라놓은 부분들이 거의 다 크랙이 많이 갔더라고요.
현재까지 피해 신고 서른두 건이 접수됐습니다. 지금까지 진동을 느꼈다는 지진 유감 신고는 전국에서 삼백십오 건이 접수된 거로 집계됐습니다. 인명피해는 없는 거로 파악됐습니다. 오후 한 시 오십오 분쯤에는 부안에서 규모 삼 점 일의 지진이 발생하는 등 오후 여섯 시 기준 열일곱 차례의 여진이 발생했습니다. 기상청은 여진이 계속되는 만큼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. KTV 김찬규입니다.